말씀 신명기 20장 1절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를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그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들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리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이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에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할 때에도 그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꺾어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지경 가운데 주님 주신 승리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다시 묵상해 나가고 있는데요. 신명기 12장부터 신명기 26장까지는 몇 가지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내용들은 모세가 계속해서 설교하는 내용들이죠. 그런데 그 설교문의 내용, 그 주제들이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 소위 앞서서 신명기 5장에 나왔던 십계명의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풀어서 삶 속에서 적용해 나가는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학자들은 때로는 이런 별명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 신명기 법전을 일컬어서 하나님의 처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그냥 인종적으로는 그냥 사람의 편에서 생각을 하면 그 옛날 그들의 조상이 살던 땅에 그들의 후손을 하나님께서 들여보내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약속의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들을 들여보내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땅, 하나님 사랑을 잃어버린 땅, 하나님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 그 시발점이 되는 그 땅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이 세계의 처방으로 이스라엘을 들여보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곧 보내시는 처방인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그 처방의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같은 부르심의 은혜가 넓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 하나님께서 성도를 세우신 것, 하나님께서 깨어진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처방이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세우신 것, 하나님께서 가정가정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처방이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전쟁에 관한 말씀인데요.
사실 별 잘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뭐냐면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 전쟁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민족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엿볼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분량이 굉장히 많죠. 1절부터 이 4절까지 긴 내용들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마라, 겁내지 말아라, 니들 싸울 거 아니잖아, 이 얘기를 계속 합니다. 그러고서 무슨 말씀 하시냐면, 자, 전쟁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일단 다 빼라. 뭐 이런 전쟁이 다 있습니까? 동원령을 내려야 되는데, 그렇죠? 다 빼래요. 뭐 이유가 있으면 다 빼고, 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빼고, 낙심될 일이 있으면 다 빼고, 뭐 그런 내용도 등장해. 6절을 보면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보통 이 과실나무를 조성을 해서 먹게 되어질 때는 5년이 걸립니다. 이것을 이 하나님께 앞에서 이제 세속화시켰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뭐냐면 이 과실나무를 심고 이 3년 동안에 이 소출이 있지 못하고 네 번째 해에 얻게 되어진 소출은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 해부터 얻게 된 소출을 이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세속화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밭을 가꾸고 아직 그것을 못 다 먹었는데 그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전쟁에 나가서 죽으면 안 되니까, 그럼 그 사람은 참여시키지 마라. 예를 들자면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구체적으로 하고 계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특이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다 진멸하라고 했다가, 그죠? 가나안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진멸해라라고 했다가, 또 가나안 밖에 있는 성읍들은 그들에게 먼저 말해가지고 수용하겠다, 섬기겠다. 근데 이 섬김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고대에서는 이 정치적인 섬김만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떤 A와 B라는 국가가 이 섬김의 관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수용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신앙의 영역도 포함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다라고 한다면 전쟁을 벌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너무 이상한 전쟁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전쟁을 말씀하실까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까지 우리가 이 신명기를 통해서 목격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냐면 상당히 인도주의적인 하나님이셨어요. 그렇죠? 약자를 보호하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런데 이 전쟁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뭔가 무섭고 단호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마음속에 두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가지 전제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뭐냐면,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당대의 고대에 이것은 일종의 어떤 수단인 동시에 언어와도 같았습니다. 뭐 화친하고 뭐 정치적으로 뭐 협약을 맺고 오늘날처럼 뭐 이렇게 협약식을 하고 뭐 그런 관계가 되어지지 않죠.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조공의 관계가 되든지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가 붙어서 하나가 속국이 되든지 이런 차원의 이야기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불가피한 것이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 신명기에서 이 전쟁에 대한 법을 말씀하시면서 같이 연결되어지는 단어들이 전쟁에 관한 단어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왕들을 어떻게 하고 그래서 국가적으로 정치력을 어떻게 신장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철저히 뭘 어떤 단어들과 연결되어져 있냐면 신앙적인 단어들하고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들은 뭐 할 자들이다? 너희들 하나님 신앙을 오염시킬 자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이 전쟁은 어떤 전쟁이에요? 물리적인 지리적인 전쟁이 아니라 신앙을 위한 전쟁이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사실은 이것은 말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처방으로 보내신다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광야에서 헤매고 있었던 이스라엘보다는 이미 가나안 땅에서 세력을 구축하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하고 강하지요. 그들과 싸워나가는 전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우리가 물리적으로 싸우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정신적으로 싸우는 거잖아요. 예를 들자면 일본이 우리나라를 수십 년 동안 침략했지만 우리 어떤 민족성과 또 독립의지라든지 이런 것을 꺾어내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 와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복음을 꽃피우고 이 교회사의 시작을 세운 그런 민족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렇게 정신적인 것, 문화적인 것을 다스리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더 어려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목적을 그걸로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부르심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조차가 작게 보면 계절이 있기도 하고 우기와 건기가 있기도 하고 어떤 것은 굉장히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초지가 있기도 하고 어떤 것은 광야가 있기도 하지만 그거는 그냥 내부적인 이야기고, 이 가나안 땅은요, 끼인 땅이에요. 그렇죠? 남쪽으로는 어디가 있습니까? 애굽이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앗수르로 대표되어지는 거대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끼어진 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 만국이 우러러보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 될 것이다. 신명기 7장 말씀이죠. 12절 말씀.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목표치가 높은 굉장한 부담스러운 부르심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부르심을 수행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관문이 실질적으로 그들과 세상에서 부딪히는 이 전쟁의 영역의 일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너에게 싸움이 일어날 때가 되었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뭐래요? 1절의 결과를 말하죠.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대요. 이게 이 싸움이 사실 이기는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심지어 그 중에서는 5절부터 아까 우리 서두에 언급했던 것처럼 마치 기드온이 300명의 용사를 추려내듯이 전쟁에 나가지 못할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소위 이 정신전력이 떨어질 만한 사람들은 다 빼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상 현실적으로 전쟁 수행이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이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가나안이 문제냐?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냈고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출애굽 시키신 하나님께서 가나안 입성도 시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그 원칙이 뭐예요? 2절에 보니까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가여서 고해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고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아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이 제사장의 역할이 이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선동입니까? 이거 선동이 되겠습니까?
지금 뭐 파병 나온 이 군대로 선발된 인원들만 여기 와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뭔가 이것이 선동이고 외향적인 행동을 불러일으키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은 백성들에게 나아가라, 그냥 전체한테 이야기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어떤 전쟁을 독려하는 차원에서 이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신명기 20장은 이 전쟁은 신앙적인 전쟁이다로 시작하고 있고 신앙적인 전쟁이다로 진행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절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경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조직 안에서 경쟁을 하기도 하고요, 세상 안에서 경쟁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스스로 자신과 현실과의 싸움에서 경쟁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은혜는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속한 그 경쟁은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적인 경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내시는 이유, 너희가 그곳에서 경쟁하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곳에 들여보내기를 원하신다. 이것은 신앙적인 전쟁이다. 너희를 통해서 그곳에서 하나님 신앙이 뿌리내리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 삶의 영역을 바라보며 또 해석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신앙의 전쟁은요, 단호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들이 점차 너희들을 오염시킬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과 제대로 맞서지 못하면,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면 그들이 하나님 신앙을 훼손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는 믿음의 싸움 가운데에서 하나님 신앙을 훼방하려고 하는 것들, 우리가 두 마음을 품게 하는 것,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데에 걸림돌이 되는 것은 우리가 완전히 완전히 제거해야 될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진멸이라고 하는 것은요, 문법입니다. 우리가 선거철이 다가오니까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정치인들의 수사는 여의도 문법이다, 뭐 그런 말들을 쓰던데, 이 진멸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은 굉장히 우리에게 어렵고 부담스러운 단어이지만 신앙인들에게는 이것이 때로는 신앙의 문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신앙적인 것과 불신앙적인 것에 맞설 때에는 단호하게 맞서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딱 두 종류의 백성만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백성이 있냐면, 첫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보배로운 백성이 그곳에 있을 것이다. 이 7장 말씀이에요. 그리고 어떤 이들이 있냐면 두 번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백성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이 가증하다라고 하는 말이요, 이 진멸하다라고 하는 말과 맥락을 같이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자랑이야, 하나님의 기쁨이야 하는 이들과 하나님 보시기에 저들은 깨끗이 청소해야 될 이들이야 라고 하는 이들이 약속의 땅에 있게 되어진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구별하신다, 분별하신다. 하나님은 거룩의 기준을 세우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세상을 열심히 살다가 이 세상에 내가 부딪히고 깨지다 보니까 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 가정을 이 세상의 처방으로 내보내셨는데 불신앙적인 것과 신앙적인 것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이 세상과의 싸움을 선한 싸움, 신앙의 영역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은혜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도 이 세상에 보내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당한 모든 싸움들이 결코 쉽지가 않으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내가 시작했고 내가 싸우겠다고 말씀하시며 무엇보다도 이 싸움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 신앙과 신앙의 영역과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의 영역인 것을 구분해서 뿌리 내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삶 가운데서도 그 은혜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